안녕하세요, 박대리기사 채널의 박대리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이고요. 시간은 네 시 팔 분입니다. 집에 있다가 탁송권 하나 잡고 일단 스타트를 하려고 나왔고요. 아, 여기가 생각보다 되게 안쪽에 있는 곳이라 <laughs> 택시를 타고 왔습니다. 야, 탁송기사가 택시 타고 다닙니다. <laughs> 그래도 기본 요금 정도 나오는 곳이라 그렇게 크게 부담은 없었고, 어, 일단 요거 덕이동 그게 멀지 않은 곳이니까 빨리 이동한 다음에 다음 또 탁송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고양시 일산 서구 덕이동입니다. 케이카, 예, 그 판매하는 곳인 것 같고요. 아, 이렇게 탁송하면서 케이카 뭐 중고차 매장 이런 곳들의 위치를 하나씩 파악해 가는 것도 또 다른 재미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아, 일단 이 근처에서는 뭐 탁송이 보이진 않고 조금씩 한번 이동해 보면서 탁송콜 잡거나 아니면 이제 좀 있으면 퇴근콜, 이제 대리콜 나올 시간이죠. 그거 타고 한번 이 부 <laughs> 일 부 한 콜 탔지만 예, 이 부 시작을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강원특별자치도 원주시 무실동입니다. 이런 모험을 하는 게 유튜버의 삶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래도 아직 여덟 시라는 점 <laughs> 그나마 여기에 위안을 삼으면서 이 주변 이제 콜들을 한번 훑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면서 탁송콜 하나 떠 있는 걸 봤는데, 아, 아쉽게도 내일 아침 일곱 시에 출발하는 콜이라 다른 분들도 잡았다 뱉었다 잡았다 뱉었다 계속 반복하시더라고요. 일단 저도 여기서 시내 쪽으로 좀 이동한 다음에 뭐 서울 경기권 들어가는 콜을 잡거나 아니면 이 원주 안에서 그 악한 남자님 그 원주에서 백오십 점 <laughs> 그걸로 월요일부터 퍼플 찍은 거 봤는데 그거는 한번 도전을 <laughs> 농담이고요. 카카오를 버린 지 오래됐습니다.
콜마너랑 로지가 아주 공평하게 잘 주고, 또 저희 소속사 아주 콜 잘 주니까 그걸로 지금 열심히 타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소속사에서 월보험료 아마 국내 최저, 예, 업계 최저로 하고 있으니까 보험료 너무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한번 저희 상담 전화 한번 주시고 문의해 주시면 아마 좋은 결과 답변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콜 잡으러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파주시 와동동입니다. 야, 결국 원주에서는 패배하고 <laughs> 케이티엑스를 타고 청량리역으로 넘어왔습니다. 아, 좀 아쉬웠던 콜 한 세 개 정도가 있었는데, 하나는 수원, 하나는 동탄, 마지막으로는 평택 가는 콜, 이렇게 세 개를 못 잡은 게 너무 아쉬웠고요. 와, 아이콘으로 콜이 뜨기는 하는데 진짜 <laughs> 제가 뭐 누를 수 있는 그런 수준의 콜이 아닙니다. 그냥 떴다 사라졌다 떴다 사라졌다 <laughs> 계속 하는데, 아, 이거 쉽지 않구나. <laughs> 예, 그런 생각을 했었고, 평택 가는, 가는 콜은 뜨자마자 제가 누르려고 했는데 바로 사라지고 다른 콜을 눌러서 <laughs> 오히려 콜 취소 한번 하고 <laughs> 그랬네요. 결국 아, 원주에서는 탈출을 못하고 저쪽 원주역까지 라이딩해서 <laughs> 케이티엑스를 탔는데, 아, 또 원주에 우박이 내리더라고요. 참 날씨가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청량리 갔다가 또 수인 분당선 타고 막차 타고 압구정 로데오 가서 저쪽 새벽집 쪽으로 갔다가 압구정 로데오에서 <laughs> 이 저희 복귀콜이 떴기 때문에 다시 또 뒤로 와서 콜 수행을 했고요. 지금 집에 가는 버스가 하나 살아 있어서 일단 그거 타고 집 쪽으로 이동하면서 마지막 한 방을 노려보던가 마무리 영상 <laughs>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동하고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국 저희 동네로 넘어왔고요. 그래도 오늘 마지막까지 버스가 다 살아있어서 걷지 않고 <laughs> 바로바로 동네 앞까지 딱 올 수 있었습니다. 아, 오늘 원주에서 아까 평택 가는 것만 잡았어도 진짜 행복한 <laughs> 매출을 만들었을 텐데 아쉽네요. 다음에는 꼭 좋은 콜로 따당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래도 제 생각보다는 일찍 들어온 것 같고, 한숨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영상 편집하면서 콜을 한번 보고, 내일은 그래도 조금 더 일찍 탁송콜 잡고 이동하는 걸로 한번 계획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월 한 달 동안 이렇게 테스트를 조금씩 조금씩 해보고는 있는데, 이 영상 편집도 하고 <laughs> 탁송도 타고 하는 게, 아, 이게 조금 쉽지는 않긴 하네요. 완전히 진짜 아침 아홉 시부터 딱 시작을 해서 열한 시나 열두 시 안에 들어와서 영상 편집까지 딱 마무리를 하면은 그나마 괜찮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그 정도 실력은 안 되는 것 같고, 또 지리적 위치상 <laughs> 파주에서 아침에 나가는 콜들은 거의 다 저쪽 일산, 벚꽃동, 비엠더블유 <laughs> 가는 것밖에 없다 보니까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다 이만 원짜리 이런 거라. <laughs> 그래도 뭐 방법을 찾아보다 보면은 또 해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지금 한참 대리 열심히 탈 시간인데, 지금 대리 운전하시는 모든 기사님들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날씨가 조금 덜 추워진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는 손에 장갑을 안 끼고 있다는 것 자체가 <laughs> 날씨가 많이 풀렸다는 걸 뜻하는 거겠죠. 아, 그리고 저희 소속사, 제가 새로 지금 옮긴 소속사 최저 보험료, 그리고 어, 가성비 끝내주는 업계 최저 <laughs> 월보험료니까 지금 대리운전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꼭 상담전화 한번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모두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박대리 대박! 안녕.
있어. 피곤한 하루 끝 안심하고 맡겨. 대리기사 덕에 맘 편히 쉬어. 집으로 가는 길 부드럽게 달려. 차에 올라타 안심해도 돼. 편안한 집으로 가는 길 맡겨도 돼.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 대리운전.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 안전운전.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들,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 깊은 밤 지나도 네 곁에 있어. 안전한 집으로 인도해주는 그대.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대리기사님 감사합니다.